안녕하십니까. 이롬플러스 마스터 조범훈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나잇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잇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는 고민 중에 하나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살이 잘 빠지지 않고 복부나 허리, 옆구리 등 특정 부위에 지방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 나잇살의 원인은 대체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를 관리할 수 있을까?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잇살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살이 찌는 그런 현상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 요인들이 뭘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대사량의 감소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기초대사량도 저절로 줄어들게 됩니다. 기초대사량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도 에너지를 소모하는 비율을 말하는 겁니다. 이 기초대사량의 비율이 낮아지면 같은 양의 음식을 먹더라도 또 소모되는 에너지가 적어지기 때문에 살이 찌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 폐경을 겪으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아주 급격하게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는 지방이 복부에 쉽게 축적되는 그런 원인이 됩니다. 남성도 나이가 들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아주 감소해서 근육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 대신에 줄어든 근육 대신에 지방이 축적되기 쉬운 그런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는 바쁜 일상과 함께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고 덩달아 운동할 시간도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활동량이 줄어들고 운동할 시간이 줄어들게 되면 근육을 감소시키게 되고요. 반면에 지방을 더 쉽게 축적하게 만듭니다. 운동 부족은 나잇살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번째는 잘못된 식습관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초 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젊을 때와 똑같은 식습관을 유지하게 되면 에너지 소모는 줄어들게 되면서 나머지의 여분의 칼로리가 지방으로 축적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은 나잇살로 이어지게 되겠죠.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수치를 높여주게 됩니다. 이 코르티솔은 복부지방의 축적을 촉진시키는 호르몬이거든요. 또 현대인들의 고질병 중에 하나죠. 수면 부족. 이 수면 부족은 대사 속도를 늦추기도 하고 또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나잇살의 숨겨진 원인일 수 있다. 그렇다면 이 나잇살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잇살을 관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먼저 고열량의 음식과 당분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젊을 때와 똑같은 열량대로 드시면 안 되겠죠. 대신에 채소라든지 과일, 단백질 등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해서 건강한 식단을 만들면 근육을 유지하는 것도 아주 좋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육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우는 데 효과적이죠. 또 근력 운동은 근육을 유지하고 대사율을 높여줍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나잇살을 예방할 수도 있고 건강을 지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매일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잠들기 전에 유튜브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짧은 영상이라든지 쇼츠, 릴스 이런 짧은 영상들을 보고 잠에 들게 되면 어, 뇌가 충분히 휴식하지 못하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짧은 영상 같은 것들은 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명상이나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스트레스를 관리하면 체중 증가를 억제할 수 있고요. 또 건강도 지킬 수 있겠지요. 마지막 네 번째는 일상 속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이 줄어들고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몇 층 안 되는 곳은 엘리베이터 대신에 계단을 오르거나 또 가까운 곳은 걸어간다든지, 요즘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선선해졌잖아요. 걷기 좋은 시간인데 이렇게 걷기 등 간단한 운동을 통해서 생활 속에서 이렇게 활동량을 늘리는 것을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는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어서 지방 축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나잇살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렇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도 중요하고 또 규칙적인 운동이라든지 활동량을 늘리는 것, 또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을 통해서 나잇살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이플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